아직 한, 한 집에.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어?
네.
이분이 그 여자 다루는 게 되게 노련한 것 같아. 기다려라.
한 동네 살던 오빠인데 그 옆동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점점 이 남자를 만나면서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지. 멍청하고 순진한 여자야 정말. 세상 물정 너무 몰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근데 언니 수심이 가득 차 있어 얼굴에.
네. 아,
뭐 하기에 뭐 전 보러 온 사람들은 뭐 사연이 많겠지. 답답해서 왔으니까 수심도 많겠지.
예.
주소 좀 넣을게요.
아산시.
아산시 여기 사세요?
네, 네.
누가 보실 건가?
제가
어.
좀 멀리서 왔죠.
어, 멀리서 왔어요.
네.
근데 본인만 멀리서 온 게 아니고 부산서도 오시고 또 심지어는 뭐 제주도에서도 오시고 그래.
네.
이런. 어디 김씨인가? 김해. 응.
네, 네.
몇 살이세요?
마흔셋이요.
지금 마흔셋?
네.
음력 생일은? 근데 혹시 결혼했겠지? 남편은 안 보시나?
남편하고 이제 다 같이 보려고.
응, 그럼 남편부터 돼야지.
네. 네, 네.
밀양박씨?
네, 네.
몇 살이에요?
동갑이에요.
마흔셋?
네.
고집 좀 있겠다. 내가 요랑을 한번 흔들어 볼게. 내 흥양을 다 굽어보세요. 천지공건 일월동나 사바세계는 나남 선하고는 다 범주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다 마흔세 살 마흔세 살 동갑내기 부부가 한국에 사는데 왜 이렇게 할아버지는 편치 못하고 밤이면 밤마다 벽에 홀로 적신 적이 있지 않았을까?
네. 네.
응? 그래서 본인도 이 마음에 말 못한 사연도 많고, 응? 본인 스스로가 고민이 많대. 응?
네.
응. 근데 남편하고는 왜 좋지 않게 보이죠?
네. 신혼 초부터 좀 안 좋았어요.
음. 혹시 남편분이 약주를 좀 많이 하시나?
술도 많이 먹고 집도 잘 못 찾아올 때도 있고.
응. 남편이?
네.
본인도 내가 봤을 때는 참아봐야지 참아봐야지 남편이 술을 많이 하시고 또 제가 봤을 때는 뭐 여자가 바깥에 있든 없든 외도를 좀 하시는 것 같아. 어? 어. 글쎄 제가 보기에는 두 분이 좀 이별을 갈라놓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이거든.
네, 지금 네, 이혼하려고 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응.
그러면 지금 남편하고는 지금 안 살겠다고 소송 중이에요?
네.
왜냐면 제가 봤을 때 관재도 보였고 얼굴을 봐봐봐.
네.
수심이 가득하잖아. 아이, 이 사람은 무당은 대충 눈치가 있거든. 아, 가정적으로 문제가 있겠다. 근데 애들 때문에 고민이 많겠다.
네.
그러면
그러면서 또 이래. 그러면 본인도 이 남편 말고 또 뭐가 있는 거지. 아니에요?
네.
어?
네, 네.
아니, 솔직히 말하자고.
네.
응, 본인
네, 만나는 사람 있어요.
만나는 사람이 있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남편하고는 지금 소송 중에
네.
지금
같이 한 집에 살아 아니면 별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직 한, 한 집에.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어?
네.
같이 살고 있으면서 이게 법적으로 소송 중인 거야?
네.
그래?
되게 잠깐 사이에 일어난 일이긴 한데, 네.
응.
원래 이렇게 어릴 때부터 알던 동네 오빠를 네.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만나는 남자가 누구라고?
이렇게 예전에 한 동네 살던 오빠인데 그 옆동으로 이사 왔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지금 본인이 그럼 옆동에 있는 옛날에 알던 오빠를 만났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혼, 이혼 준비하면 하는 과정에서 만났고 이제 애초에 제가 먼저 뭐 바람났거나 이런 건 아닌데요.
그러면 남편하고 응?
본인 자신이 응, 악하고 못된 여자는 아니거든?
내가 봤을 때,
근데 뭐 남편이 외도를 하고 술 먹고 마음 못 잡고 또 많이 외롭겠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한 동네에서 옛날에 살았던 오빠를 만나서 같이 만나다 보니 두 분이 이렇게 조금 사귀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진행 중이라는 거 아니에요.
네.
응. 근데 본인은 그러면 지금 저한테 어떤 거를 궁금해서 물어보러 오신 건데.
남편하고는 정리를 완전하게 할 생각이고요.
응,
그, 이 만난 오빠가 가정이 있거든요.
응,
근데 거기도 순탄치 않은, 않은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응, 응,
그래서 처음엔 이러려고까지 해서 만난 건 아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빠가 좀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응.
자기도 좀.
꼭, 예, 언니 저기, 언니 진짜 미안한데 본인이 얌전한 것 같으면서도, 어? 본인도 살짝 끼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본인 남편이 술을 많이 자시고 인양반도 바깥에서 외도를 좀 하신 적이 있었잖아. 응? 근데 제가 염-, 점사를 봤을 때는 이분이 꼭 술을 먹은 것 때문에 본인이 이혼을 하겠다, 헤어지자 이런 것 같지는 않아.
네.
본인 남편이 바깥에 나가서 외도를 하고 술을 먹고 잘 안 돌아왔어. 그때 본인 굉장히 외로, 외롭지 않았어요? 마음이 힘들지 않았어요?
네, 많이 힘들었죠.
근데 꼭 이런 여자들이 남의 유부남으로 알더라. 난 그게 이해를 못 하겠었어. 이제 막 이런 얘기 있잖아. 이런, 이런 사례자들이 오면 토 나올 것 같아. 정말. 너무 많아서. 그 남자 이름 좀 대봐봐.
이 사람도 사주가 일보종사 못해. 예, 이 사람도 이 여자 저 여자 만났던 경험이 있지 본인이 처음 같지는 않아요. 물론 가정은 있지만
어, 정말요?
근데
이분이 그 여자 다루는 게 되게 노련한 것 같아. 기다려라. 내가 너 책임질게. 이런 식으로 사탕 발림을. 그러니까 본인이 점점 이 남자를 만나면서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지. 그거 흔들지 말고 나 저 가정 정리하고 내가 너 책임질 거야. 기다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이 년, 이, 삼 년 기다리는 여자들 되게 많거든. 그러다 닥터중에 지방 쳐다보는 여자들이 당신뿐만이 아니고 너무 많아.
아, 그럼 이 오빠하고 저랑 인연이 아닌 거예요?
어, 절대 아닙니다. 본인은 어, 멍청하고 순진한 여자야 정말. 세상 물정 너무 몰라. 어?
근데 지금 이혼 소송 중에 저 힘든 거를 알고 이 오빠가 저한테 매달 이십만 원씩 작은 애 병원 다니는데 좀 보태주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 오빠의 여자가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은 해보셨어요?
매일매일 하고 미안하고 양심에 찔리고 저도 중간에 좀 그만두고 싶었는데.
양심이 안 찔려요?
바람 피는 여자가 독하려면 아주 독했어. 이판사판. 나는 남의 가정 몰라요. 나만 잘 살면 돼요. 하면 또 몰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왜 질질질 끌려다니면서 정리도 못하고 이러고 계시느냐고. 그냥 외로우니까. 그리고 너무 힘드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한테 정이 들어서 본인 괴롭고 스스로 갈등 느끼는 거 아니야?
네.
응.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끝까지 갈 사이도 아니고 끝까지 가셔도 안 되고, 어? 어, 정리하시는 게 맞아.
보셨어요?
그리고 예, 남편하고는 이혼 소송 중인데 남편도 한 대에 걸로 한 대씩, 어?
네.
이게
작은 첩을 두고 살았던 불의가 있어. 유전이 있어, 불의가. 그러면 조상님한테 공덕 좀 잘 드렸어야 돼.
네.
네.
본인이 너무 이 집에는 옛날에 제사를 잘 찾아서 지냈던 집 같아. 근데 본인에는 지금 제사도 안 지내는 것 같아.
응?
네, 어, 시어머니부터 기독교로.
아, 기독교로?
네, 예, 그전
그러면 처음부터
기독교는 아니었잖아. 개종을 한 거지, 도중에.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조상의 바람이 다시 불기 시작해. 그러니 유전대로 사는 거지. 그러니까 언니가 오늘 점을 보셨잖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 남자는 정리를 하시고, 어? 남편하고 한 번 더 설득을 해봐. 이혼이 뭐 이혼이 자랑은 아니잖아. 이혼하는 게 벼슬이냐? 애들 놔두고. 그쵸? 그건 아니죠.
달라질지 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냥 안 달라질 것 같아가지고 바보 같은 그런 얘기 하지 말고 한 번 더 노력을 해보세요. 그리고 아직 나이상이 마흔세 살이면 아직 애들이 어릴 것 같아. 몇 살 몇 살이야?
육 학년하고 사 학년.
거봐. 어, 이런 아이들을 두고 본인 혼자 이 아이들 두고 기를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뭐 할아버지 전에 전보러 오셨으니까 여기 오신 분이라마도 가정을 지켰으면 좋겠어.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오빠는 안 됩니다. 끝까지 가실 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야가 가장 깰 사람이 아니야 이거. 아셨어요?
그럼 이 남편이 매일매일 술을 거의 두 병 이상씩 집에 일찍 올 때도 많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전이라고.
한 대 걸로 한 대씩. 이제 이게 뭐냐면 집안에 있잖아. 자살하는 사람도 집안 내력을 찾아보면 유전이다. 집안. 그래서 내가 점을 보러 왔을 때 본을 물어보는 거야. 본을 이렇게 잘 찾아보면 어느 조상이 술을 먹고 어?
네.
알코올.
중독에 문제가 있어서 안 좋게 돌아갔다든지 하는 분이 반드시 있더라고. 요런 사람한테는 당신 신랑같이 술 먹는 사람, 그리고 마음 못 잡고 방황하고 저 외도하는 사람, 요런 귀신이 또 붙는다. 요런 사람한테는 시원하게. 그래서 그런 조상들이 붙어서 요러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 조금만 더 본인이 노력을 해봐요.
네.
그럼 남의 가정 깨지 말고.
네. 남편하고 한번 상의해서 다시 올게요.
이거는 환영이야. 맞아요. 남편하고 상의하셔서 다시 한번 방문해 주세요. 그게 맞아요.
알겠습니다.
꼭 잘 살아요. 네.
감사합니다.